무당파들은 갈 데가 없어요. 선거 제도가 그렇기 때문에. 선택의 여지가 없기 때문에 기권을 하거나 둘 중 하나를 골라야 돼요. 그게 의석률로 확대 재생산되기 때문에 정파적 양극화가 심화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저와 같은 뭐 많은 정치학자들이, 선거를 연구하는 정치학자들이 제도 개편을 계속 이야기를 해요. 근데 말을 잘 안 들어요. 선거제도 개편을 하려면 국회에서 국회의원들이 결정을 일차적으로 해야 돼요. 군소정당은 국회에 들어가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더더군다나 우리의 정당들은 지역 기반이에요. 그래서 탄탄한 지역을 갖고 있는 정당들이 계속 기득권을 강화해 왔다. 반면에 사회는 계속해서 변화해 왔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선호를 표출할 수 있는 창구가 없어요. 지금 현행 선거제도 하에서는. 그런 문제가 있다라는 거죠. 전 세계 어느 나라를 두고 어느 나라를 봐도 이렇게 복잡한 선거제도를 갖고 있는 나라는 없어요. 선거제도는 복잡하면 복잡할수록 사실은 유권자들이 의사결정하기가 어려워요. 그게 사실은 단기간에는 안 돼요. 제도적인 보완책이 선거제도를 좀 바꾸고 정수를 좀 늘리고 이러다 보면 지금과 같이 심, 양극화의 심화 방향으로 가기보다는 반대 방향으로 갈 여지를 만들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이런 거죠. 지금 여야 중에 둘 다 싫어 이런 분들도 꽤 되잖아요. 근데 갈 데가 없잖아요.